내란의 밤을 빛의 혁명으로 몰아내 위대한 국민과 함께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협약식을, 협약식의 사회를 맡은 건보노조 최기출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 노동조합은 건강보험 및 노인장기요양보험의 공공성 강화와 시민사회단체와 협력하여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를 위해 국민의 삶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국민의 건강권을 지키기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노동조합입니다. 전체 일만 사천여 조합원이 가입된 전국 조직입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사회를 맡게 해주신 서영석 사회복지위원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지금부터 사회복지위원회 정책협약식을 힘찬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전문가인가 봐.
<laughs> 예, 다음은 개선이 있겠습니다. 어, 서영석 사회복지위원장님부터 개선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말 하는 거죠?
예, 예.
네, 네.
인사말 또 뒤에 하고 개만.
네, 네. 하여튼 이렇게 먼 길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뭐, 뭘 선언을 해야 돼?
예, 예. 지금 협약식 의장님이십니다.
어. 네, 그럼, 네, 그럼부터, 그럼 지금부터, 어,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사회복지위원회와 국민건강보험공단 노동조합 정책협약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국민의례 순서이지만 시간 관계상 국민의례는 생략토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내외빈 소개 순서가 있겠습니다. 예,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어, 먼저 지난 오월 십일일 날 어, 사회복지위원회 출범회의 때 전국에서 가장 많은 명문가들이 오셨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또 위원장님께서 저희 노조를 중앙에서 인사시켜 이 자리에 대해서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경기 부천시 갑 지역을 대표하시고 어, 복지위원이십니다. 그리고 또한 예결위원이기도 하십니다. 지금부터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큰 활약을 하고 계신 서영석 사회복지위원장님의, 아, 사회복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조합원 일만 사천을 대표해서 오셨습니다. 국민건강보험노동조합 어, 김연희 수석부회장님 오셨습니다. 이제 우리 경기본부가 이천칠백이십 명 사월 일일 기준인데요. 이천칠백 명 굉장히 큰 조직입니다. 경기본부장님 이상훈 본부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음은 박용락 장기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태훈 조직쟁의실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나우상 연대사업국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순경 장기요양국장님 오셨습니다. 강민석 경기본부 부본부장님 오셨습니다.
김준식 경기본부 정책국장님 오셨습니다. 김태수 경기본부 장기요양부장님 오셨습니다. 끝으로 의원님 지역구입니다. 구세주 부천 북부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사회복지위원회를 대표하여 서영석 사회복지위원장님의 환영 인사 말씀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이렇게 아름다운 오월 봄날에 이렇게 우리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고 계시는 <laughs> 예, 국민건강보험 노동자 간부님들 뵙게 돼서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 우리 김연희 수석부위원장 비롯해서 이상호 경기본부장님 함께해서 감사드립니다. 어, 그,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이번 대선이 음, 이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치른 조기 대선이다 보니까 이게 정책 협약식하고 뭐 이렇게 지지선언, 뭐 대선 일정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뒤바뀌어 갖고 어, 조금 막 혼란이 있고 혼선이 좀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국민들의 음, 새로운 정부에 대한 열망이 높기 때문에 예, 잘 될 걸로 믿고, 예, 차기 정부에서 어, 어, 우리가 어, 정말로 제대로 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잘 점검해야 되는지, 예, 특히 차기 이 정부가 해야 될 큰 일 중에 하나가 어, 돌봄 체계를 어떻게 만드느냐 하는 게 제일 어, 뭐 연금보다도 제가 볼 때 더 큰 일 중에 하나로 우선 다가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내년 삼월에 통합돌봄법이 개-, 시-, 시행이 되기 때문에 더 해야 될 일들이 많을 거라고 보는데, 에, 문제는 그런 지속 가능한 통합돌봄이 되려면 결국은 재정, 재정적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그게 이제 예, 어떤 헬멧과 같은 역할을 해야 되는 게 이제 건보가 역할을 해, 해야지만이 이게 그나마 시스템이 정착이 될 수 있고 안정될 수 있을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러면 그 재원은 어디서 할 건가 <laughs> 이런 여러 가지 그 고민이 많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지난 대선하고 다르게 올해는 좀 돌봄과 관련된 단체들을 많이 만나고 있는데, 예, 들을수록 힘들어요. 들을수록 <laughs> 이게 많은 그 관련 단체들이나 직능단체들이 예, 통합돌봄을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직종들이 다 통합돌봄을 하기 위한 준비들을 하고 있는데, 그럼 누가 이것을 잘 조직하고 거기에 필요한 재원은 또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이 얘기를 들을수록 이제 <laughs> 무-, 무겁고 책임감이 더 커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참 잘 가게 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야 될 길이고 또 방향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오늘 그, 이, 그 돈줄을 쥐고 계시는 우리 그 국민건강보험공단과 함께 잘 지혜를 나눠서, 어, 이것이 실현 가능하도록 하고, 또, 어, 건보공단은 건보공단대로, 어, 어떤 건전재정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어떻게 국가가 책임지고 만들어 갈 수 있을지 함께 그런 논의들이 예, 되고 차기 정부에서 잘, 어, 빈틈없이 잘 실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국민건강보험노조 김연희 수석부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민건강보험노동조합 수석부위원장 김연희입니다. 네, 사회복지위원회와 함께 건강보험과 장기요양보험 제도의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정착 협약식을 맺기, 맺게 되어서 어, 영광스럽습니다. 어, 사회복지위원회, 더 나아가서는 보건복지위원회와 함께 국민의 건강을 국가가 책임지고 보호할 수 있도록 보장성 강화와 안정적 보험 재정의 확보를 위해 향후 좋은 정책을 논의하는 자리를 자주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건강보험 노동조합이 앞장서서 국민의 건강권 보호를 넘어서 사회 공공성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잘 살펴봐 주시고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경기지역 어, 조합을 대표하십니다. 어, 이상훈 경기본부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장소에 또 이렇게 모여서 좋은 것으로 협약식을 맺게 돼서 너무 또 영광스러운 자리인 것 같고요. 어, 지난 한 사 개월 동안 저희들도 거의 광화문 또 여의도에 매주 토요일 날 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끝이 보이려고 하고 있죠. 이제 오 일 남은 것 같고, 저도 오늘 그 사전투표를 하고 왔는데, 어, 우리 대한민국이 진짜 뭐 이 슬로건처럼 진짜 대한민국으로 가는 길이 빨리 만들어졌으면 좋겠고요. 건강보험은 우리 동지 여러분들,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어, 의료 보장을 통해서 우리 국민의 의료비 부담을 또 덜어주고 또 우리나라 보건의료 체계를 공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인 것 같습니다. 어떤 방식이든지 머리를 잘 맞대고 또 잘 협의해서 이 나라의 건강보험 제도가 잘 흘러갈 수 있게 하기를 바라는 마음, 어, 항상 있고요. 저희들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인사 말씀에 서영석 위원장님께서도 통합 돌봄에 대한 어, 또 정착이 잘 돼야 되고 또 그 공단의 또 역할을 갖다 강조시키기 때문에 오늘 또 협약식을 계기로 상호간에 지속적으로 만나면서 대한민국에 대한 돌봄에 대한 제도를 갖다가 큰 역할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정책 협약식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 다음은 정책 협약식이 좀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노동조합에서 정책 협약의 목적 및 필요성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고 함께 논의하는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책 제안은 김연희 수석 부위원장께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건강보험 제도와 장기요양보험 제도가 국민 모두의 든든한 사회 안전망으로 자리매김하도록 국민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보장성 강화 및 국가 책임 확대를 위해 상호 협력한다. 이. 건강한 노후, 공정한 의료, 지속 가능한 국민건강보험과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의 발전, 제도 발전에 노력하며 공공의료 및 공공돌봄 강화 지원 체계를 만들어 나가는 데 상호 협력한다. 삼. 돌봄 통합 제도 조기 정착 지원을 위한 건강보험공단 역할 제고에 상호 협력한다. 사. 소년공의 꿈을 이뤄나가는 길에 국민건강보험 노동자들이 항상 함께하고 공단 노동자들의 권익 향상과 노동 가치가 존중받는 사, 사회 대개혁을 위해 상호 협력한다. 이상입니다.
예, 취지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디테일하게는 안 했습니다. 왜 안 했냐면 이게 또 많은 이렇게 복잡 다양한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랬고, 나머지 세세한 부분은 우리 김영준 보좌관님하고 같이 지속적으로 하면서 말씀을 또 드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 이, 이 취지에서 네 가지 정도를 했, 했거든요. 여기서 우리 보면 특히 돌봄 통합에 대한 장기요양 위원장도 계시고 또 부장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 추가 우리 또 위원장님한테 바라고 싶은 거, 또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방향성이라든지 그에 대해서 한 번 더 질의, 질의 갖는 시간을 또 하겠습니다. 장기요양 위원장님. 예.
예, 감사합니다. 장기요양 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용만입니다. 저희들이 지금 돌봄 사업에 시범 사업을 하면서 올바른, <clears throat> 올바른 돌봄 사업이 정착되도록 하는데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저희들 직원들은 장기요양 보험을 수행하면서 거기에 대한 전문성과 또 경험치를 가지고 돌봄 사업에 어, 같이 연결해서 업무를 하고 있는데, 아, 돌봄 사업을 막상 하다 보니까 아, 정말 중요하고 필요하다. 온 국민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국민들이 전반적으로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업무가 될 것이다라는 믿음 때문에 저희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 돌봄을 하다 보니까 아, 저희 내부적으로 인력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조금 부족함을 많이 느끼다 보니까 직원들이 지치고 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 의원, 의원님에게 저희들 돌봄 사업을 하는데 시범 사업을 하면 내부적인 직원들의 그 인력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사전에 충원이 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꼭 좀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저희 직원들이 저에게 꼭 말씀을 좀 전달해달라, 그렇게 제가 전달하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장님.
아, 장기요양국장 이종현입니다. 아까 위원장님 말씀을 제가 조금 덧붙이면은 향후 이제 필요 인력에 대해서는 기술 지원형 기준으로 지금 봤을 때 전국 내년 전국 확대를 하게 되면은 약 한 이백칠십 명 출장소까지 고려를 하면은 약 삼백 명 이상의 저희 돌봄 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되, 생각되고 있거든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유원필 장로님께서 오셨는데 꼭 거기에 <laughs> 위원장님께 하실 말씀 있대 가지고.
네.
네.
네. <clears throat> 건강보험 노동조합 정책연구원에 있는 돌봄 요양 전문위원입니다.
음,
어, 아마 가장 아까 모두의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재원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어, 지금 솔루션을 좀 준비하고 있고요.
음.
뭐 이제 대선 끝나고 나면 의원님하고 같이 그 솔루션에 대해서 깊이 얘기를 좀 네, 있습니다.
방법이 있긴 있어요? 음.
보좌관님하고 같이 얘기를 해서 어, 건강보험 노동조합이 그 솔루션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내가 <laughs> 이제 대선 시작하면서 이게 많은 단체를 만났는데 아 진짜 힘, 힘든 것 같아요.
기대를 네.
이게 돌봄을 이게 문제가 지금 만나는 뭐 약사, 한의사, 치과의사, <laughs> 영양사, 뭐 물리치료사, 간호사, 의료 돌봄에만 그렇고 또 복지 영역에서 복지사들 그렇고 이게 이게 지방정부가 이들을 다 컨트롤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 않은데 문제는 또 그 서비스 대상자의 중증도에 따라서 서비스 상태가 다 다를 테고 의료 돌봄이 필요한 데가 있고 복지 돌봄이 필요한 데가 있고 이런 것들이 좀 다 망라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누가 누가 이것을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나? 이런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그래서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다. <laughs> 이게 지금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어쨌든 그 이제 중요한 피가 돌게 하려면 일단 건보하고 장기요양보험이 적절하게 잘 어, 서 이제 뭐 수가는 수가대로 뭐 어떤 재정은 재정대로 이렇게 돼야지 가능할 거잖아요.
건강보험 노동조합이 솔루션을 분명히 제공할 겁니다.
어, 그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laughs> 제, 제 걱정을 좀 많이 좀 덜어주십시오.
네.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laughs> 어, 그러면 좋겠어요. 하여튼 대선 끝나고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그런 음, 방향에 대해서 그리고 시행령 시행규칙이 나오기 전에 조금 더 그런 논의들이 좀 많이 되면 좋겠어요.
기초 작업이 되고 있고요.
음.
그래서 경기 우리 아까 그 북부가 경기에서 오셨는데 우리 장기요양 부장님, 김태수 부장님 드릴 말씀 경기를 대표해가지고 이렇게
아, 예. 네, 경기는 다른 지역분보다 좀 규모가 많이 크다 보니까 좀 말씀하신 인력 충원 문제가 좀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당장 뭐 내년 삼월에 이제 도입하게 되면 이제 현재 이제 예정인 지사만 해도 한 오십 개가 넘게 되는데 그 인력 자체가 별도로 이제 구성이 됐다 보면 좀 현장에서 좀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어, 우려가 많이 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력 충원 관련해서 좀 많이 힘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형준 보좌관이 특별히 신경 쓰실 겁니다. <laughs>
그, 그럼 현실적으로 이 인력 증원을 하려면 누구랑 상의를 하는 거예요?
이게 복, 예, 복지부와 기재부가 최종 결정을 다 그렇게
기재부랑? 기재부랑 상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총정원, 정원 티오가 있는 걸 거 아니에요? 음. 기재, 기재부, 기재부가 뭐, 음, 다음 정부의 기재부는 좀 달라지기 정부의 <laughs> 기재부일 테니까 좀 기대를 해보긴 해야 되겠네. 음. 여기 지-, 그러면은 지금 현재 건보에서 생각할 때 제일 핵심적인 게 어쨌든 통합돌봄을 할 수 있는 인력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 여기 제일 큰 사업, 큰 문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직면한 것 중에서는.
지금 저희들 인력 없이 장기요양 업무에서 플러스 통합 돌봄 업무를 하기 때문에 그 직제가 이제 어차피 하반기 반영되더라도 계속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했던 말씀 같아요. 꼭 그 관철하도록 열심히 <laughs> 보좌관님과 같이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리고 큰 것 중에 지금 상병수당이 뭐 지금 정, 전 정부에서 전혀 뭐 진행이 안 됐는데 그게 그거가 현실화 수, 우리 정부 때 그걸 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된다는 음, 입장은 뭐 명확한 것 같은데 어쨌든 어느, 어느 정도까지 실현 가능할지 그거 그런, 그런 것도 솔루션이 있습니까?
네.
네? 뭐,
규, 규모와 대상에 관련돼 있는 거고요.
음.
어디까지 확장하느냐에 따라서.
음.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큰 축으로 보면 통합돌봄이 하나 있고 상병수당이 있고 그 이제 제도의 핵심적인 걸로는 그거 그걸로 보여지는데.
일단은 조금 늘려서 네, 장기요양의 이제 예, 재정보다 재정이 이제 좀 안정성을 가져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그다음에 이제 그 대상자를 이제 지금 현재 노인으로만 되어 있는 거를 통합돌봄과 맞추려면은 이제 전 국민으로 가야 되는 게 이제 방향성이고, 또 하나는 서비스 제공에 대한 예, 이 종류가 돌봄하고 좀 맞춰줘야지 이게 통합돌봄이 완성되는 구조라서 장기요양의 서비스를 좀 확대시키는 전략을 좀 가질 필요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것도 같이 이분이 이제 토론회를 준비를 했었는데 이번 대선 때문에 좀 미뤄진 거니까 그것도 이제 김영희 정부장하고 얘기가 돼 있어서 진행하고
아, 그래. 그래. 빠르, 빠르게 진행해서 그, 그 초기에 설계할 때 보통 그게 상병수당이 한 일조 이천억 정도? 그 정도 설계가 됐었는데, 그렇게 하면 별도 재원이 좀 마련이 돼야 되는 음, 거기 때문에 어, 설계를 좀 잘 해서 어, 통합돌봄도 시행하고 이것도 하면 좀 사각지대가 많이 없어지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민주당의 이재명 정부의 큰 성과가
일단 그러니까 그, 그 건보랑 진짜 손잡고 그 두 가지를 잘 좀 하면은 대한민국이 좀 진짜 대한민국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의원님 어쨌든 진짜 대한민국의 돌봄 사업이 초석일 건데요.
네,
그 초석에서 출발은 건강보험공단에서 돌보는 직원들이 조사 판정하는 그 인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이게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일하는 사람이 없으면 뭐 이게 갈 수가 없죠.
꼭, 잊, 꼭 잊지 마시고 꼭 생각해 주십시오.
어. 그러면은 이 의제를 좀 대선 끝나고 좀 집약해서 좀 이슈화 시켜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네.
통합돌봄이 인력 없이 어떻게 통합돌봄을 하겠다는 거냐, 이런 좀 이슈 파이팅이 좀 필요하겠네요.
꼭 필요합니다.
음, 그럼 뭐 본보가 막강한 힘을 갖고 있으니까 잘 조직해서 우리 김현희 수석부위원장을 필두로 해가지고 잘 현, 좀 현실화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위원장님 말씀하신 부분을 또 토론을 통해서 또 저희들 또 용역을 통해서 이렇게 그 객관적인 부분을 갖다 가지고 또 한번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간이 좀 없는 관계로 예, 굉장히 바쁘시기 때문에 정책 협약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어, 선대위 사회복지위원회와 건강보험노동조합은 건강보험제도, 장기요양제도, 통합돌봄제도 등의 법제도적 개선을 국민의 건강노후 보장 및 기본 돌봄이 보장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상호 협력하겠다는 정책협약을 체결하고 이를 성실히 이행하겠다는 의미로 정책협약서에 서명하고 상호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석부의장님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상호교하시는 앞에 놓으셔가지고 경기본부장도 중간에 좀 계셔가지고 예, 같이 사용하시면
아, 예.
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네.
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체 사진 좀 찍으면
예, 지금 중요한 예, 저기 그 폐선을 하고 단체 사진 찍거든요.
있어요?
그때는 그냥 동물 갖다가 예, 같이 우리 그 서영석 그게 위원장님 사회하시는 분이 계시죠?
진짜 소름 돋는 타이밍. 타이밍 진짜 잘 맞추신다.
아니요. 어, 하여튼 저기 음, 사인, 사인한 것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차기 정부에서 정말로 어, 정말로 음, 제가 이제 유세하면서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게 이번 선거는 저기 국민이 만들어준 선거이기 때문에 어, 정말 국민의 목소리에 잘 귀담아서 정부를 잘 운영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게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촛불혁명의 목소리를 잘 반영을 했나? <laughs> 이렇게 물어보면 그런 게 잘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생겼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차기 정부는 정말로 국민의 목소리에 잘 경청하고 말 그대로 잘, 음, 수렴, 의사를 잘 수렴하는 그런 정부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아, 그런 의미에서 저도 이렇게 이 가슴에 다짐을 하면서 사인을 했기 때문에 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그런 좋은 사회를, 좋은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월부터 꾸준하게 저희 뭐 출범 회의부터 그다음에 컨택을 할까 굉장히 고생 많이 하신 분이 있습니다. 우리 김영준 보좌관님도 한번 더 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이게 참석분은 다 앞으로 나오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구호가 있습니다. 구호가. 예, 구호가 이제부터 하면 진짜 대한민국 외우셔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은 하면 이재명, 이재명 하면 이긴다. 서영석 화이팅입니다. 예. 다 외우셨죠?
아이고, 이거 같은데?
<laughs>
자, 사진 찍으실 분은 찍으셔도 됩니다.
예.
이제부터 하면 진짜 대한민국 주세요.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연습.
자, 지금 다시 다시 합니다. 다시 합니다.